오늘은 어, 우리가 그 대학교 입학시험, 입학시험 가운데서 예, 한 파트를 좀 가지고서 어, 이 입학시험에 대해서 좀 대입시험에 대해서 예, 간단하게 그냥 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저희들이 이제 그 대학교 입학시험이죠. 예, 대입시험입니다. 어, 이걸 보는 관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대입시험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상담을 할 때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본인의 여러 가지 관법을 가지고서 이제, 예, 어, 이 대입 그 컨설팅을 이렇게, 어, 사주로 이렇게 상담을 하시는데, 아, 저마다의 다 귀하신 관법을 가지고서 이제 상담을 하죠. 분석을 하고요. 예, 하는데, 어, <clears throat> 이 대입시험의 이, 어, 코스를 볼 것 같으면, 뭐, 예, 수시가 있고, 뭐 수시는 수시대로 또 복잡한 뭐 면접 여러 가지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자, 어, 정시가 있어요. 예. 수시로 가는 게 좋냐, 정시로 가는 게 좋냐. 예, 시험 성적이 좀 좋으면은, 예, 수시냐 정시냐를 선택할 때도 봐야 되고, 그리고서 이거는 세운으로 판별을 하죠. 예, 세운을 가지고서 분석을 합니다. 예, 그러고서 이 세운을 통해서는, 예, 합격할 실력이 되냐, 어, 무슨 합격이에요? 내가 갈 학교에 대한, 음, 어, 합격할 실력이 되냐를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요, 예, 시험 당일날, 예, 시험을 잘 볼 것이냐 라고 하는 것도 보고요. 그 다음엔 또 뭐를 봐야 돼요? 예, 발표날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예, 발표날, 예, 발표날의 그 기운, 예, 기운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어, 나에게, 예, 희신으로 들어오느냐, 나에게 기신으로 들어오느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서 이제 분석을 쭉 해가지고, 아, 그 다음에는 가지고 있는 성적을 가지고서, 예, 내가 들어갈 학교들 있잖아요. 학교를 가지고서, 예, 학교의 입시 요강을 가지고서 분석을 다 해나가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올해 들어갈 학교는 지역이 어디다. 올해는, 예, 내 평소 실력 가지고 들어갈 수 있겠다? 아니면 하향 지원을 해야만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총체적으로 분석을 하는 건데, 오늘은 이 가운데서 이 시험 당일날의 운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시험을 잘 치를 것이냐 아니냐. 이게 정시에 있어서는 이날 하루 시험 치르는 걸 가지고서 당일날 시험 치르는 이 시험 당일날의 이 운이 정시를 판가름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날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해석을 하면서, 자, 이날 상담을 어떤 식으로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상담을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주가 <clears throat> 정축, 기유, 경오, 자, 임오 사주입니다. 이분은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이 아니에요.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그러고서 좋은 회사에서 취업을 해서 근무하시는 분이신데, 그냥 이분의 사주를 가지고서 올해 고삼 학생일 경우다 생각을 하고서 한번 시험 당일날의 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올해는 십일월 십삼일이죠. 십일월 십삼일이 수능 시험일로 잡혀 있어요. 그러면 이날이 어떤 날이냐? 병술날입니다. 자, 이렇게 됐다 했을 때, 자, 이날이 참 이 사주에 공교롭게도요, 어떻게 걸치냐면은, 이게 관입니다. 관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합니까? 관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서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내가 목표한 학교예요. 대학교. 나 이 학교 가고 싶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준비한 바로 그 학교를 얘기합니다. 이 학교를 가려고 내가 지금까지 삼 년간을 노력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 더 길게 우리가 잡으면은 육 년간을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간을 여기 가려고서 공부를 한 거잖아. 그렇죠? 수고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분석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일반인도 계시지만 공부를 좀 하는 분들이 예, 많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요, 이게 관인데 내가 들어갈 학교잖아. 이게 이 안으로 어떻든 나한테 들어와야 되는 거야. 저 글자가 들어와야지 내가 대학교에 들어갈 거 아니야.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주를 해석할 때는 제가 여기서 한번 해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게 아닙니다.
이것만 가지고서요, 생극제화를 돌리는데도 십 년을 걸려요. 십 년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노하우가 공개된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저희들도 이걸 가지고 예, 최소 오 년 이상을 예, 항상 헷갈리는 거야. 근데 임상의 많은 케이스를 접하다 보니까 아, 관법이 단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관이 들-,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누구에게? 나한테. 그래야 내가 대학교에 예, 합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들어갈 거 아니야. 이날 시험날이야, 시험날. 음. 자, 요 글자가 뭐예요? 요 글자가. 예? 인성이잖아. 공교롭게 내가 들어가고 싶은 학교와 예? 인성 글자가 온 거야. 이 학교 들어가려고 내가 뭐 하고 있어? 예, 시험 치르는 날이야. 시험 보는 날이야. 이 십일월 십삼일 이 사주에. 요거는 또 뭐예요? 예? 커트라인이야. 어떤 커트라인? 이 학교의 커트라인이야. 그러니까 이걸 넘어서야 돼. 그래서 이 글자들이 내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야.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래야만 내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런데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대입시험, 시험에 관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목글자입니다. 이 목글자를 나침판으로 삼는 거야. 근데 이 사주를 보면은 뭐가 없어요? 예, 목이 없어. 목이 없어, 이 사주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목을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데 목이 없어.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목을 어떻게 해요? 뛰어넘는 거야. 어? 그냥 임의로다가 목을 뛰어넘는 겁니다. 예, 보세요. 예, 목 글자를 이렇게 뛰어넘는. 그래서 이 글자가 저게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보세요. 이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다시 적어줄까요? 예, 좀 복잡할 테니까. 예. 자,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대학교 입학 시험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지, 어, 이 입시 컨설팅은 이건 아주 저희들이 고액을 받고서 하는 거예요. 예. 그냥 일반 상담하듯이, 예. 그렇게 저희들이 상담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굉장히 고액이에요. 고액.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병화가 들어왔어. 정화가 있죠. 그 다음에 기토가 있어. 내가 경금이야. 그런 다음에 여기는 뭐가 있습니까? 예. 아, 임수가 있죠.
이렇게 있어. 자, 요 글자가 나한테 들어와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근데 들어오는 과정을 보자고. 자, 들어오는 예, 루트를 보자 이거예요, 루트. 자, 들어오는 루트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요. 뭐를 하고 있는 거야? 생을 하는 거야. 근데 요 글자가 무슨 글자야? 시험 글자야, 시험. 어? 오늘 나 뭐 하고 있어? 십일월 십삼일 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시험 보잖아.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 이거. 시험 치른 날이니까 이 글자가 되게 중요하잖아. 그런데 자, 뭐라고 그랬어요? 기준은 목이라고 그랬지. 자, 내가 들어갈 학교입니다. 대학교죠. 이 학교 가려고 지금 오늘 뭐 하고 있어요? 시험을 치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내가 들어갈 대학교인데 이 대학교가 오늘 내가 뭐 하고 있어? 시험을 본단 말이야. 시험을 보는데 이 들어갈 대학교가 나 오늘 보는 이 시험 글자를 밀어주고 있어. 생해주고 있어. 이건 뭐냐? 너 우리 학교 들어와라 이거지. 학교 입장에서. 응? 밀어주는 거야. 내 시험 글자가 이 글자를 봅니다. 내 시험 글자가 이 글자를 볼 때는 뭐야? 내 시험 글자가 이 글자를 볼 때는 화생토하니까 이 글자가 이 기토 입장에서 볼 때는, 내 시험 글자가 관 글자를 볼 때는, 이 학교 글자를 볼 때는 뭐야? 이게 인성이 되는 거야. 내가 시험 치르는 것은 이 학교 들어가려고 시험 치르는 거야. 근데 이 학교가 인성으로 나를 밀어주는 거야. 얼마나 좋아. 아주 좋은 거야. 여기는, 여기까지는 뭐예요? 여기까지는 굿이야. 근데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무슨 글자를 봐야 된다 그랬어요? 목 글자가 기준이야. 이게 킹이라고. 이놈이 어떻게 해요? 그걸 한단 말이야. 학교가 시험을 잘 보라고, 너 우리 학교 들어와, 우리 학교 들어와, 우리 학교 들어와, 너 오늘 시험 잘 보도록 내가 밀어줄게. 근데 얘가 때리는 거야, 목이. 뭐를 때려? 시험을 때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오늘 시험 잘 보겠어? 못 보겠어? 못 본다 이거야. 점수 안 나오는 거예요. 점수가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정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결정이 된다고 그랬어요? 정시라고 하는 것은? 정시라고 하는 것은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 이 시험 당일날의 점수를 가지고서 승패가 결정되는 거 아니냐고. 합격, 불합격이 그냥 단칼에 그냥 끝나는 거 아니냐고. 그럼 불합격하는 거야. 시험 잘못 보는 거야, 이게. 응? 요걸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좀 예. 말씀을 드리면, 자, 이런 겁니다. 우리가 시험 당일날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걸 여러 가지로 봐요. 아까 같이도 보지만 또 우리가 다르게 본다 이거야. 예. 이렇게 지우고서 설명을 해볼까요? 예. 이놈이 들어와야 되잖아. 내 안으로. 일이 어떻든 밀고 들어와야 되는 거야. 어? 내 안으로 들어와야 돼. 들어오는데 뭐가 방해를 합니까? 예. 이 글자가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글자가 방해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때립니다. 아까 그랬죠. 이 글자가, 이 글자가 시험 글자를 밀어주는데, 어? 이 글자가 방해를 해. 이 글자가 방해를 하면은, 이 글자가 방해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 글자가 극을 해가지고서 얘가 이렇게 못 들어오게 극하잖아. 어, 나 이 학교 가려고 지금 시험 치르는데, 어, 요놈의 글자가, 어? 내가 목표로 한 학교를 갖다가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역적이 누구냐고. 이게 난데 역적이 누구예요? 얘가 역적이야. 얘가 역적이라고. 왜? 나 잘 되는 거 배 아파가지고서 막는 게 요거야. 그럼 얘를 제거시켜야 되잖아. 역적을. 예? 이게 국가인데 짐이 국가가 아니에요? 어, 내가 국가야. 그러면 얘를 써가지고서 이걸 이렇게, 예, 극을 해가지고서 얘가 이쪽을 관을 극하지 못하게 막아야 될 텐데 얘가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살았어 죽었어? 얘가 살았어 죽었어?
극 맞아가지고 얘가 어떻게 됐어? 어? 이렇게 된 거야. 이걸 잡을 게 없어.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돼? 이렇게 가는 거야. 요걸 조금 더 예, 깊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아까 전반 설명에서 예, 시험이 잘못돼 가지고서 자, 좋은 점수 안 나오겠다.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면 여기서 응? 끝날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상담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끝날 것이냐. 어, 그날 시험 잘 못 보겠네요. 그러니까 낮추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끝낼 것이냐. 아니면 이 속에서도 뭘 찾아? 희망을 만들어낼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예요. 어, 뭔가 상담받는 사람한테 희망을 던져줘야 될 거 아니야. 이날 이러니까 해결은 이렇게 하십시오. 이날이 시험 당일날 아닙니까? 당일날. 당일날은 몸과 마음의 컨디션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컨디션. 지금 이 글자가 이걸 막아요. 그러면 저건 뭘 얘기합니까? 집중력이에요. 집중력이 떨어져 가지고서 머리가 돌아가질 않는 거야. 아, 시험 치르면 시작하는 순간부터 시험 끝날 때까지 그 한 시간 동안, 그리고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시험 치르는 그 하루에 집중력이라는 게 떨어지질 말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가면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망치는 거야, 망치는 거야. 그래서 망치는 거야. 응? 시험을 망치는 거야. 컨디션이에요. 집중력이라고. 이거는 이 사람이 삼 년, 육 년 동안 공부하는 것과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공부와 공부의 그 어떤 노력하는 것, 자기의 평소의 어떤 실력, 뭐 이런 걸 떠나서 이날 당일에 여러분, 이 사람의 심리적인 문제, 컨디션의 문제라고. 집중력의 문제야. 실력 발휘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보면요, 병술날이죠. 자, 지금 보면 예, 요 글자 때문에 여기 못 들어오죠. 극을 당하니까. 근데 이 글자는 쓸 수가 없어. 자, 이 글자가 기준이라 그랬지. 그러면 해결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눈에 예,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해결 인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있잖아요. 요 글자는 극을 합니다. 이 기준이. 근데 요 글자는 뭐를 해요? 생을 해줘요. 자, 요 글자가 살아있다 이거야. 요 글자가 살아있어. 근데 요 글자가 어떻게 돼요? 요 글자가 내가 목표로 한 학교를 어떻게? 극하잖아. 그걸 아는데 이 극하는 글자, 이 역적 글자를 누가 잡아? 요 글자가 잡는 거야. 뭘로? 합으로 잡잖아. 정임합으로 잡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극을 하지 못하게 막아. 이 글자가. 그러면 키가 뭡니까? 요게 키입니다. 이 글자가 뭐예요? 관입니다. 관성은 뭡니까? 그날 시험 치르는 날이에요. 자, 집중력이 떨어져. 그것 때문에 내가 들어갈 학교를 예, 들어가는 실력 발휘가 안 되는 거야. 이날. 자, 그런데 예, 정화, 관성이 예, 이 식상 글자를 못된 짓 하는 걸 막아. 그러면 이 관성이 뭡니까? 관성은요, 몇 가지가 있지만 이거는 신입니다. 저희들이 사주를 해석할 때 이 관성은요, 신으로다가 해석을 합니다. 예, 신이에요. 저희들은 이럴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모님이 와서 이런 상담을 할 때는요, 예, 종교가 있습니까? 가셔서 자녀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교회에서도, 그 다음에 우리가 사찰에서도 자녀들 입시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예. 기도 많이 해주세요. 이날, 이날 집중력 떨어지지 않고 컨디션 좋은 상태에서 육 년 동안 수고한 것, 실력 발휘 마음껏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누가 도와줘야 돼 이날? 하늘이 도와주세요. 기도의 공력을 많이 쌓아두라고 우리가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